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친절한 수학쌤입니다. 구독자가 700명이 되었습니다. 우후, 감사하는 마음으로 가로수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가로수 문제는 잘 등장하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또 오답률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가로수 문제를 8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가로수 문제는 나눗셈을 배워야 풀 수 있기 때문에 나눗셈을 배우기 시작하는 학년부터 나오게 되는데요. 주의할 점은 도로에 가로수를 심거나 아니면 가로등을 세우는 문제에서 도로가 직선 도로인지 그리고 연못처럼 둥글게 돌아가는 곡선 도로인지 그것을 판단해 주시고, 그리고 직선 도로에서는 한쪽에만 심을 것인지 양쪽에 심을 것인지에 대해서 문제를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거리에 보면 가로등도 있고 가로수도 있죠. 이것을 도로의 길이를 계산하지 않고 무작정 나무를 가져와서 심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실제로 실생활에 사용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잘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길이가 45m인 도로의 한쪽에 처음부터 끝까지 9m 간격으로 나무를 심으려고 합니다. 나무는 모두 몇 그루 필요한지 구하세요. 자, 우선 도로의 한쪽에 해당하죠. 그래서 한쪽 참고하시고요. 처음부터 나무를 끝까지 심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한쪽에 45에서 9m 간격을 나누면 나무가 5그루가 5가 나오죠. 그렇지만 처음에 나무를 심기 때문에 5에서 처음에 심을 나무 한 그루를 합쳐서 정답은 6그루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처음에 심는 나무인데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 보실게요. 500m 길이의 도로의 양쪽에 주의해야겠죠? 양쪽 20m 간격으로 가로수를 심으려고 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도로에 시작되는 지점, 처음이죠. 처음 부분에 가로수를 꼭 심어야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선 500 나누기 20을 하게 되면 25라는 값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처음에 심게 되는 나무의 수를 더해주고 26그루가 되죠. 자, 그렇지만 양쪽에 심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26그루는 한쪽에 심게 되는 나무의 수고요. 양쪽에 심기 때문에 26 곱하기 2배를 해서 52그루의 나무가 필요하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3번 문제를 주목해 보시면 연못의 둘레에 가로등을 설치하려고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직선 도로에서 가로수를 심는 경우와 연못 동그라미 모양의 형태의 가로등을 설치할 경우에는 동그라미는 시작점과 끝점이 서로 만나기 때문에 더하기 1을 안 해줘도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연못의 경우에는 전체 둘레 30 나누기 5m 간격 해주면 6이 나오는데요. 가로등의 개수는 6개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렇게 처음에 뭔가 가로등을 심었을 경우에 처음과 끝이 만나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더하기를 하지 않고요. 직선 도로의 경우에는 자, 만약에 6그루가 났다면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심을 경우에 처음과 끝이 만나지 않기 때문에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처음 부분에 하나 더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더하기 1이 들어가는데 연못 둥근 모양의 이런 형태의 가에 심을 때는 더하기 1을 필요치 않습니다. 그래서 나누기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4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둘레가 300m인 호수예요. 호수. 자, 아까 연못이었죠? 연못의 경우에 더하기 1을 하지 않습니다. 호수도 마찬가지 동그란 형태의 길이기 때문에 여기에 의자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20m 간격으로. 자, 조금 더 응용돼 있죠? 의자의 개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긴 의자에 3명씩 앉을 수 있다고 할 때 앉을 수 있는 사람의 수를 구하는 거예요. 마찬가지 300 둘레의 길이 나누기 20m 간격 했을 때 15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의자의 개수가 15개라는 거죠. 의자 하나당 3명씩 해서
사람 수는 45명입니다.
그 다음은 조금 더 응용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로등이나 나무의 개수가 아니라 그 가로등 사이에, 그러니까 가로등의 개수를 정해주고 가로등 사이의 간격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거꾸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가로등이 처음에 이제 처음 한 도로 처음부터 끝까지이기 때문에 더하기 1을 해서 가로등의 개수가 19개가 됐다는 거죠. 한쪽. 자, 이렇게 해서 19개에서 1개를 빼고 그러면 간격이 18개의 간격이 생깁니다. 그러면 전체 길이 32분의 27 나누기 간격 해주면 간격의 길이는 32분의 간격의 개수로 나누어 주면, 자, 이렇게 되니까 하나의 간격은 64분의 3km로 정해지는 거죠. 자, 6번. 자, 원 모양의 둘레의 연못에 나무 6그루가 같은 간격으로 심으려고 할 때 간격이 몇 킬로미터로 하면 되느냐? 마찬가지입니다. 64분의 45 나누기 간격수가 원 모양에서는 나무수와 같아요. 그래서 빼기를 해줄 필요 없이 바로 나누기 6을 해주면 간격이 나옵니다. 45 곱하기 6분의 1. 그래서 128분의 15km의 간격이 되겠습니다. 자, 좀 더 어려운 문제로 마스터 해볼까요? 자, 7번 문제. 도로의 양쪽에 가로수를 심으려고 합니다. 9m 간격으로 벚나무를 심고 벚나무와 벚나무 사이에 3m 간격으로 소나무를 심기로 하였습니다. 이때 벚나무와 소나무가 모두 122그루 필요하다면 도로의 길이는 몇 미터입니까? <laughs> 문제가 상당히 길고 어렵고 복잡해 보이죠? 그렇지만 핵심을 파악하면 풀 수 있습니다. 우선 양쪽에 가로수를 심으려고 하고 전체 필요한 나무수가 152그루라고 했으니까 한쪽에 그 간격을 구하면 간격에다가 그 간격수, 한쪽의 간격수에다가 3m 간격으로 나무를 심기 때문에, 자, 왜 3m 간격이냐면 우선 9m 간격으로 벚나무를 심고요. 그 사이에 3m 간격으로 이렇게 소나무를 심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전체 나무와 나무 사이에 벚나무, 소나무 상관없이 3m 간격이 되겠죠. 그래서 간격수가 몇 개인지 구해주면 간격수에다가 3m를 곱하면 전체 도로의 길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도로의 양쪽에 가로수를 처음부터 심죠. 처음부터 문제에서 빠뜨렸나 보네요. 처음부터 도로 양쪽에 나무를 심습니다. 그래서 152그루에서 한쪽을 나누기 2를 하면 61그루의 나무가 있죠. 자, 처음에 있는 나무를 빼주겠습니다. 처음에 심었던 나무를 빼면 간격의 수는 60개가 되죠. 그리고 3m 간격이기 때문에 60 곱하기 3 하면 180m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8번 문제가 복잡해 보이죠. 이것도 길고. 연못둘레 같은 간격으로 나무를 심으려고 합니다. 7m 간격으로 나무를 심을 때보다 5m 간격으로 나무를 심을 때 나무가 10그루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 연못의 둘레는 몇 미터입니까? 복잡해 보이죠? <laughs> 자, 연못은 간격과 나무 수가 같아요. 그래서 전체 5m 간격, 7m 간격, 전체 연못의 둘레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으나 거기서 생각해보세요. 간격이 넓으면 나무는 적게 필요하고 간격이 좁으면 나무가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5m 간격으로 심었을 때와 7m 간격으로 심었을 때 두 개를 뺐을 때 10그루 차이 난다. 자, 이게 그 간격으로 심었을 때 필요한 나무 수예요. 그래서 두 개를 뺐을 때 10그루 차이가 난다. 자, 이렇게 하면 계산하기가 이게 이제 사실은 방정식에 해당하기 때문에 조금 더 초등학교 학생이 풀 수 있는 식으로 바꾸자면, 자, 이렇게 곱하기 역수에서요.
분배 법칙이 기억나죠? 같은 네모를 곱했기 때문에 같은 네모를 빼고요. 5분의 1 빼기 7분의 1을 하면 5분의 1 빼기 7분의 1이 35분의 2가 돼요. 그래서 네모 곱하기 35분의 2는 10이다. 그러면 곱해서 10이 나왔기 때문에 10에서 나누어주면 네모를 구할 수 있죠. 네모는 10에다가 곱하기 역수 바로 할게요. 나누기 35분의 2인데 2분의 35 이렇게 하게 되면 175, 전체 연못의 둘레는 175m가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어려운 것 같지만 핵심은 한쪽에 심는지 양쪽에 심는지 그것을 파악해주고, 그리고 처음에 나무를 직선도로에서 처음에 나무를 심기 때문에 간격의 그 길이로 나누었을 때 더하기 1을 꼭 해서 틀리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연못의 둘레에서는 더하기를 안 해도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